21번 2023년 3월 고3 학력평가 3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간섭 현상을 활용한 예이다. 자동차의 배기관은 소음을 줄이는 구조로 되어 있다. A 부분에서 분리된 소리는 B 부분에서 중첩되는데 이때 두 소리가 기역 위상으로 중첩되면서 상쇄 간섭이 일어나 소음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상쇄 간섭이 일어나려면 이제 반대 위상으로 중첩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 동그라미 니은, 상쇄 간섭이 일어날 때 파동의 진폭은 작아지죠. 그리고 소리의 진동수는 파동의 중첩 과정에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니은만 맞아서 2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자, 22번 2023년 4월 고3 학력평가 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점 S1, S2에서 진동수와 진폭이 같고 동일한 위상으로 발생한 물결파가 같은 속력으로 진행하는 어느 순간의 모습에 대해 학생 ABC가 대하는 모습을 나타낸 겁니다. 자, 옳은 것을 골라라 했네요. 학생 A, P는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라고 했는데 요 마루하고 골이 만나고 있으니까 반대 위상이 만나서 상쇄 간섭이 계속 일어나는 그런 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학생 B, Q에서는 요 실선과 실선, 즉 마루와 마루가 만났죠. 따라서 S1, S2에서 발생한 물결파가 같은 위상으로 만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다음 학생 C, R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변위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여기 점선과 점선이 만나고 있죠. 그래서 골과 골이 만나는 부분으로 여기는 이제 4분의 1 주기 단위로 골 0, 마루 0, 골 이렇게 최대 진폭으로 계속 진동하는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만 맞아서 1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24번 2023년 9월 고3 모의평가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진동수와 진폭이 같고 위상이 반대인 두 물결파를 발생시키고 있을 때 시간 t = 0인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두 물결파의 진행 속력이 20cm/s로 같고 서로 이웃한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 이웃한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가 바로 파장이 되겠죠. 그게 20cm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P에서 상쇄 간섭이 일어난다고 했는데요. 요 P 부분을 보니까 마루하고 골이 만나는, 그래서 서로 반대 위상이 만나는 지점이니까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Q에서는요, 지금 실선과 실선이 만나고 있으니까 이 순간이 마루가 되어서 4분의 1 주기가 지나면 0, 4분의 2 주기가 지나면 골, 그리고 4분의 3 주기 0, 다시 한 주기가 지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정상파에 있어서 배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변이가 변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아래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변이는 t equal 1초일 때와 t equal 2초일 때가 같다 했는데요. 여기 전파 속력이 나와 있고 파장이 나와 있으니까요. 이 전파 속력에 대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cm/s는 주기분의 20cm가 되어서 요 t가 바로 주기가 바로 1초가 됩니다. 그래서 1초는 한 주기고요. 2초는 두 주기가 지났을 때니까 위상이 같은 상태여서 변이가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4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25번 2023년 10월 고3 학력평가 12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파원 S1, S2에서 발생한 물결파가 중첩될 때 각 파원에서 발생한 물결파의 마루와 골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가의 순간 점 PQR을 잇는 직선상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변위를 나타낸 것이다. P에서 상쇄 간섭이 일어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기역 O에서 보강 간섭이 일어난다 라고 했는데요. 여기 보면 이 O점은 지금 이 순간에 실선하고 실선, 즉 골과 골이 만나고 있으니까요. 같은 위상으로 만나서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Q에서 중첩된 두 물결파의 위상은 같다라고 했는데요. Q 지점은 지금 보면 이 지점인데요. 요 P 지점하고 대칭되는 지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P점에서 상쇄 간섭이 일어난다면 요 Q 지점도 상쇄 간섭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Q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위상은 서로 같지는 않겠죠. 서로 반대에 가깝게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 중첩된 물결파의 진폭은 O에서와 Q에서가 같다 했는데요. 자, O에서는 보강간섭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Q에서는 상쇄간섭이 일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P점하고 대칭적인 지점이죠. 따라서 O에서가 Q에서 보다 크다라고 해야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